안녕하세요. BX 디자이너는 회사의 모든 것을 다 한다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고객이 브랜드에 기대하는 바를 통합적인 경험 안에서 제안할 수 있는 것이 좋은 BX 디자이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들의 다양한 재능이 빛나도록 만들고자 하는 비전에 동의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앞으로 탈잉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고객에게 정립해 나가는 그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는 피드백이 저를 향한 비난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근데 디자인을 계속 해 나가면서 결과물과 자신의 자아를 분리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런 커뮤니케이션 하는 과정 또한 중요한 디자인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. 저의 디자인 철학, 디자인은 코미디다. 코미디처럼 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웃음, 또 공감을 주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는 소박한 좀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. 앞으로의 디자인 결과물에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